오늘도 빛나는 당신의 노후를 위해 시니어 정보TV가 함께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헤어스타일 때문에 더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외출 준비를 할 때면 늘 머리 스타일이 가장 신경 쓰이는데요. 모발은 점점 가늘어지고 머리숱도 예전 같지 않아서 어떤 스타일을 시도해도 좀처럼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50이 넘으면 어느 정도 자신만의 헤어스타일을 찾으신 분들도 있지만 젊었을 땐 참 잘 어울렸던 스타일이 지금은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나이가 들수록 호르몬 변화나 잦은 시술로 인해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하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죠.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국인의 84.5%가 스타일의 완성은 헤어스타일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40대 이상 여성들의 가장 큰 고민은 점점 얇아지는 모발, 부족한 볼륨감, 새치 순서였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시니어 정보TV에서는 65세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좋은 헤어스타일과 반대로 한 끗 차이로 또래보다 10년은 젊어 보일 수 있는 헤어스타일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평소 헤어스타일로 스트레스를 받으셨거나 고민이 많으셨다면 오늘 영상이 분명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시니어 정보TV를 미리 구독해 두시면 노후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들을 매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65세 이후 피해야 할 헤어스타일 4가지. 첫째, 펌 없는 짧은 숏컷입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는 한 달에 한 번씩 파마를 했었어요. 그런데 머리카락이 얇아서 그런지 파마를 해도 금방 풀려버려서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미용실에서 머리만 자르고 파마는 안 해봤죠. 67세 영희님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어요. 얇은 모발 때문에 펌이 금방 풀려서 짧은 숏컷을 유지하고 계셨는데 사실 이는 좋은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짧은 머리는 머리카락이 얇고 숱이 적을 경우 두피를 더 드러나게 해 나이 들어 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인상도 더 강해 보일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과도한 뽀글이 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스타일이 바로 얇은 로드로 뿌리부터 끝까지 촘촘하게 말아 강한 컬을 넣은 이른바 뽀글이 펌인데요. 숱 없는 머리를 커버하고 관리하기 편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인위적인 컬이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주고 얼굴의 주름이나 잡티를 더 도드라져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세련된 스타일을 만들기보다는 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보라색, 자주색과 같은 원색의 헤어 코팅입니다. 63세 경숙님은 최근 동네 염색방에서 코팅을 했다가 크게 후회하셨다고 해요.
머릿결이 많이 상해서 사장님이 코팅을 권하더라고요. 기분 전환 삼아 와인색으로 했는데 색이 너무 튀어서 어딜 가나 저만 쳐다보는 것 같아 민망했어요. 거울 속 제 모습도 낯설고요. 코팅이라 그런지 색도 잘 안 빠지고 얼룩덜룩해져서 더 속상해요.
경숙님처럼 머릿결 손상이 적고 윤기가 난다는 이유로 헤어 코팅이나 매니큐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런 코팅 염색은 대부분 보라색, 자주색, 파란색처럼 개성이 강한 컬러가 주를 이룹니다. 이런 색상은 오히려 얼굴을 칙칙하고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들며 주름이나 검버섯을 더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염색이 필요하다면 튀는 컬러의 코팅보다는 자신의 피부톤에 맞는 자연스러운 헤어 컬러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넷째, 축 처지는 긴 생머리 스타일입니다. 물론 본인이 좋아하고 관리가 잘 된 긴 생머리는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에 긴 생머리를 많이 볼 수 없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관리가 어렵기 때문이고, 둘째는 긴 머리가 시선을 아래로 끌어내려 얼굴선을 더 처져 보이게 하고 전체적으로 무거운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고 숱이 적어지는 시기에는 무작정 기르기보다는 단점을 커버하고 장점을 살려주는 스타일 연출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나이에 맞는 아름다움의 비밀. 그렇다면 나이가 들어도 자신만의 멋과 품위를 잃지 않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배우 윤여정님의 이야기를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70이 넘은 나이에도 전 세계가 주목하는 스타일 아이콘입니다. 그녀의 스타일에는 억지로 젊어 보이려는 노력이 없습니다. 대신 자신의 나이와 세월의 흔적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도 그 안에서 누구도 흉내 낼 수 없는 세련미와 당당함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나이 드는 것을 어떻게 막겠어요? 그냥 나이답게 사는 거죠. 라고 말하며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시크한 단발머리, 자연스러운 헤어 컬러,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는 태도는 나이에 맞는 아름다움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와도 같습니다. 윤여정님의 이야기처럼 아름다움은 젊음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가장 나답고 멋지게 표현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한 끗 차이로 10년 젊어지는 헤어스타일 비법 3가지. 윤여정님처럼 자신만의 멋진 스타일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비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과연 나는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릴지 생각하면서 들어봐 주세요. 첫째, 내 얼굴형에 맞는 스타일을 찾으세요.
내 얼굴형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살리는 스타일만 찾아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69세 정미님의 사연을 들어볼까요? 선진아, 요즘 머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냥 길러서 묶고 다니니까 딸이 보기 싫다고 하네. 미용실을 운영하는 동생 선진 씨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언니는 얼굴이 둥근 편이니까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레이어드 컷을 해봐. 얼굴 주변에 층을 내서 턱선을 자연스럽게 감싸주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 갑자기 너무 짧아지면 어색하니까 턱선 라인에 맞춘 중단발로 하면 훨씬 자연스럽고 예쁠 거야. 이처럼 얼굴형이 둥근 분들은 너무 짧은 숏컷이나 일자 단발보다는 얼굴선을 따라 층을 낸 레이어드 펌이나 롱 보브 단발 스타일이 좋습니다. 얼굴을 살짝 감싸는 C컬이나 S컬 웨이브는 볼륨감과 함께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광대나 턱선이 강한 분들은 곡선이 강조된 컬로 시선을 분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어깨를 살짝 덮는 중단발 스타일의 머리카락 끝에만 부드러운 웨이브를 주면 강한 인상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때 5대5 가르마보다는 6대4나 7대3 비율의 옆가르마가 훨씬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얼굴이 긴 분들은 단발머리 스타일이 잘 어울립니다. 턱선보다 약간 짧은 단발에 이마를 살짝 가리며 옆으로 자연스럽게 넘기는 앞머리를 연출하면 긴 얼굴형을 효과적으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이때 C컬 웨이브를 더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내 얼굴형의 장단점을 잘 파악하고 스타일링에 활용해보세요. 둘째, 내 모발 상태를 보완하는 스타일링을 하세요. 65세 정옥님은 40대부터 모발이 얇아지고 정수리 숱이 줄어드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좋다는 샴푸, 두피샵도 소용이 없었죠. 숱이 적다고 머리를 너무 짧고 가볍게 자르면 오히려 더 숱이 없어 보이고 정수리가 푹 꺼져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짧은 머리보다는 짧은 단발이나 중단발 정도의 길이가 좋습니다. 펌을 할 때는 정수리 부분에 뿌리펌을 시도해 보세요. 하루 종일 풍성한 볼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C컬 단발이나 볼륨감 있는 보브 단발 역시 좋은 선택입니다. 모발이 가는 분들은 S컬 단발펌이나 레이어드 웨이브 컷을 통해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가르마와 헤어 색상도 매우 중요합니다. 정수리가 비어 보인다면 5대5 가르마는 피하고 6대4나 7대3 가르마로 비대칭 볼륨을 주세요. 머리를 말릴 때는 가르마 반대 방향으로 털면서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흰머리를 가리기 위해 너무 진한 검은색으로 염색하면 오히려 두피가 휑해 보일 수 있습니다.
요즘은 다양한 컬러의 새치 커버용 염색약이 많으니 자신의 피부톤과 어울리는 자연스러운 색상을 시도해보세요. 정수리 탈모가 고민이시라면 외출할 때 패션 부분 가발을 활용하는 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요즘은 실제 인모로 만든 고품질의 가발이 많아서 내 모발색과 맞춰 미용실에서 함께 스타일링하면 아무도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자연스럽습니다. 긍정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셋째, 혼자서도 관리하기 편한 스타일을 선택하세요. 미용실에서 아무리 예쁘게 머리를 해도 내가 직접 관리하지 못하면 그 스타일은 금방 사라집니다. 그렇다고 매번 미용실에 갈 수도 없죠. 그래서 스스로 관리하고 손질하기 쉬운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째, 감고 말리기만 해도 스타일이 나는 구조여야 합니다. 정수리 뿌리펌이나 C컬펌처럼 기본 볼륨이 잡혀있는 스타일을 추천합니다. 이런 스타일은 드라이만 잘 해줘도 하루 종일 볼륨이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둘째, 적어도 두세 달은 유지되는 커트와 펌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자주 미용실에 가야만 유지되는 스타일은 현실적으로 부담스럽습니다. 턱선 길이의 단발머리처럼 머리카락이 자라도 커트라인이 크게 무너지지 않는 스타일이 좋습니다. 셋째, 큰 기술 없이도 스타일이 살아나는 구조여야 합니다. 젊을 때처럼 스프레이, 고데기 등으로 매일 공들여 스타일링하는 것은 우리 나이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적당한 길이의 자연스러운 펌만 해두어도 그루프나 드라이 없이 편하게 외출 준비를 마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65세 전후에 실제로 시도해볼 만한 스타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세련되면서도 관리하기 쉬운 단발 배우 김성경 스타일의 C컬 웨이브펌. 조금 더 길이감을 원한다면 중단발 레이어드 펌. 정수리 볼륨이 고민이라면 뿌리 볼륨 펌. 발랄한 느낌을 원한다면 방송인 최화정 스타일인 단발 S컬펌 등을 추천합니다. 물론 이런 스타일을 제대로 소화하려면 건강한 모발 관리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첫째, 내 두피에 맞는 샴푸를 사용하세요. 사은품으로 받은 샴푸를 무심코 쓰기보다는 내 두피 타입에 맞는 약산성, 저자극 샴푸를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둘째, 모발 건강을 위한 영양제를 챙겨보세요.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잘 빠진다면 비오틴이나 맥주 효모 같은 영양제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연, 철분, 비타민 D 등도 좋으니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셋째, 하루 3분 두피 마사지를 실천해보세요. 저녁에 샴푸할 때나 TV를 볼 때 손가락 끝으로 정수리, 관자놀이, 뒷목 부분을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두피의 혈액순환을 도와 모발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시니어 정보TV에서는 65세 이후에 피해야 할 머리 스타일부터 또래보다 어려 보이는 헤어스타일의 비밀 그리고 건강한 모발 관리 습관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통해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머리 스타일로 고민하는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나만의 헤어스타일 관리법이 있다면 댓글로 지혜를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 헤어스타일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지금 모습 그대로도 여러분은 충분히 빛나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아름다운 머리 스타일은 단지 외모를 꾸미는 것을 넘어 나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멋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화려한 만큼은 아닐지라도 우리는 충분히 지금의 나를 가장 아름답게 만드는 나이에 맞는 멋진 스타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들을 참고해서 나를 위한 기분 좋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